See your safety card for more details on how to use it.
어, 장난기 가득한 얼굴. 어.
야, 너 왔어?
까꿍. <laughs> 번 더. 까꿍. Peekaboo peekaboo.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는 예약한 유에스에이 트랜스퍼스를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가족 셔틀을 탔습니다. 어, 제이 괜찮아. 제이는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아까 그 뒷좌석 애들이 조금 장난꾸러기들이라서 막 소리 지르고 하는 통에 제이가 이십 분 정도밖에 못 잤거든요. 그래서 약간 피곤하고 심통 놓이는 것 같아요.
음. 짐 풀고 나서 방 찍기 전문. 따라라라따. 안경도 있고요, 가방도 있고요.
심지어 제이는 지금 똥을 싼 상태입니다.
<laughs> 화장실은 별게 없습니다. 여기 세면대가 있고, 여기에 포인트는 테라스의 바다죠.
어더씨!
캔쿤을 신혼여행지로 많이 오는 이유가 저 바다의 그라데이션 빛깔 때문이었어.
아니, 로스카보스랑도 완전 다르지 않아?
로스카보스랑 다르다. 색깔이 완전 다르다.
그치?
어.
로스카보스는 맑은 느낌은 있었는데 저런 색깔은 아니었잖아.
저기 lagoon 색깔이랑 비교가 많이 되네.
음.
저 안쪽 lagoon이랑.
어. 일단 똥을 치워보겠습니다.
네. 칸쿤에 와서 처음 하는 일.
제이의 우유를 구하러 나온.
제이의 우유를 사야 한다. 여기 우유 없어 보이는데. 슬리퍼는 샀는데 제이의 우유가 없어. 제이 우유 사러 또 떠나봅시다.
아, 칸쿤 와서 우유 사기 대모험!
대모험. 편의점에 왔는데 제이는 아까 전에 비행기에서 잠을 많이 못 자서 졸린가 봐요.
졸려.
우유가 있긴 한데 온통 스페인어뿐.
아, 지금 인터넷도 안 돼서 검색도 못해요. 문맹이 된 심정이 이런 거겠지.
젖소 모양을 보고 사야 하는.
클래식 추정 백 퍼센트.
Whole milk 맞겠지?
그리고
제이는 피곤했는지 잠들었어요. 아빠 품에서 좀 자게 해야겠어요. 제이야, 잘 자고 일어났어? 해는 이제 진 것 같지만 아직 빛이 남아있으니까 해변에 가서 한번 우리 맹수 풀어놔줄게. 우리 아기 호랑이 풀어놔줄게. 해변 가보자. 제이야, 캔쿤.
야, 모래 부드럽네.
음.
되게 부드럽다.
어.
공연도 하나 봐. 제이를 내려놓으려고 했는데 제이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모래에 내려볼래?
아빠랑 같이 손 잡아봐.
아, 알았어, 알았어. 제이야, 봐봐. 아빠가 보여줄게. 맨발로 이렇게 걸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내려가 볼래? 맨발로, 아빠도 맨발, 제이도 맨발. 보자. 가보자. 싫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싫다고 하십니다.
제이야, 엄마 아빠랑 하나, 둘, 셋, 짠!
우리 가족 영원히 행복하게. 어, 옳지.
아, 비아지오에서 제이가 먼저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도 언니, 물도 언니.
아.
옳지.
아하하. 먹어봅시다. 뇨끼, 피자, 그리고 이건 뭐죠?
치킨 메뉴.
치킨 앤.
내가 나가볼게. 나 메시 상대한다.
<laughs> 제이 안녕. <laughs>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어떻게 우리 제이 닭상 상태인가?
그러게.
약간 조증 같은데?
박수! 제이 박수!
그래 그래 그래. 체력을 소진하여. 아이고, 저희 휴식 시간이에요. 제이 안녕. 안녕.
제이야, 안 힘들어? 제이님, 안 힘드세요? 아, 신나요?
힘들긴. 재밌어 죽겠구만.
한번 칵테일 한 잔씩 먹고 들어가 봅시다. 야외 자리에서 칵테일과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칵테일에 제이가 케이크를 넣어주고 있네. 한번 야외 풀장에서 여유롭게
제이가 낮잠을 오랜만에 두 번 잔 통에 어차피 늦게 잘 거라 여유를 즐겨보려고요.
음, 열 시 넘었을 거라서 여유를 즐겨보려 합니다. 아빠는 저 칵테일 맛을 한 번밖에 못 봤는데 이미 망가졌어요.
엄마는 못 봤어.
<laughs> 제이야, 그래도 너도 노는 재미가 있어야지, 그치? 먹어봅시다.
자, 뮤직 큐!
<laughs> 아우. <laughs>